아, 성찬 씨, 여기에 뭐 묻어 있는데?
네?
여기에 제 립스틱이요.
아, 나 노트북이 고장나서 동기 집에서 과제하고 있어.
응. 어, 여자 목소리.
어? 어? 너 뭐야? 누군데 여기 있어?
저, 저는
사촌 오빠야.
어?
어, 맞아. 나 사촌 오빠예요.
아, 죄송해요. 제가 몰라 뵀어요. 저 성찬입니다.
아, 듣, 듣던 대로 잘생겼네요.
예. 아, 아유, 뭐.
이쁘장하게 생겼어, 남자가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그래, 그래.
예.
오래 가.
아, 예.
아, 다음에 또 만나요.
아, 네.
갑자기 여긴 왜 왔어?
보고 싶어서 왔어. 집 가기 전에.
추우니까 들어가자, 우리.
그래? 지아야, 왜 공부 안 하고 핸드폰만 해?
응, 나 이것만 잠깐 보내고.
아니, 아까부터 그 소리만 몇 번째야, 지금. 누구길래 그래?
아, 있어. 너가 모르는 사람이야. 아, 왜 그래?
누군지 봐봐. 아, 왜 화를 내? 야, 너 요즘 왜 그래? 나한테 뭐 숨겨?
아, 내가 너한테 뭘 숨겨. 아, 그냥 친구야. 그냥 과제 때문에 그래.
그래. 아, 미안해. 약간 내가 좀 예민해서 그런가 봐. 오해해서 미안해.
아니, 자기한테 막 숨기는 거 있냐고 의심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끝까지 아니라고 우겼어.
큰일 날 뻔했다. 잘했어.
그치?
음, 지아야.
응?
야, 이지야!
네가 여긴 어떡해.
야, 너 뭐하냐, 지금? 넌 사촌 오빠랑 뽀뽀도 해? 내가 너 그때 그 도서관에서 알아봤어, 너. 너 핸드폰도 안 보여줬잖아, 너. 너도 똑같아.
미안. 내가 할 말이 없다.
듣기 싫어. 조용히 해, 그냥. 야, 뭐 어려울 줄 알았는데 용케도 잘했어.
처음에는 튕기는 줄 알았는데 쉽게 잘 넘어오더라고.
어우, 진짜 자존심 상하게. 야, 너 다 해, 혼자 아주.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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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대, 나온대, 나온대. 너, 너 잘해라, 너.
아, 죄송해요. 아, 제가, 아니, 제가, 아, 제가 앞을 못 봐가지고.
여보세요?
제가 실수로 갈색 공책을 갖고 왔어요. 그래서 그 갈색 공책에 번호가 있더라고요. 전화 드렸어요. 그래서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데. 잠깐이라도 시간 내줘서 고마워요.
아니에요. 친구 사이에 이 정도쯤이야.
아, 많이 춥죠?
아니.
아,
너 누구야?
다음에 또 만나요.
아, 네.
어, 나 지금 어디 가로수길이야. 한 십 분 뒤쯤에 여기로. 어.
통화 다 했어?
응.
뭐 이렇게 멀리 가져 있어?
아, 미안해. 지아야.
응?
야, 이지야. 난 걔가 너가 사촌 오빠라고 할 때 아주 소름 돋았다니까, 진짜. 아유, 그게 말이 되냐, 그게? 아, 뭐 어쨌든 고맙고 내가 술 한번 거하게 살게.
아, 그래?
어.
근데 걔 나쁘지 않던데. 내가 좀 더 만나도 돼?
어, 뭐 만나. 난 뭐 질려서 만나고 싶지도 않아, 이제.
그래?
어.
알겠어. 가라.
어, 조심히 가. 다음에 보자. 어. 어디야? 아, 보러 갈게. 아, 확실하게 정리했다니까. 어.
바람이 날 너에게 데려가네. 사랑 그 사랑이 아픈 줄도 모르고 지친 너에게 모자랐던, 내게는 더 많이 아팠던 그때처럼 널 눈빛 속에 담는다.